내가 이겼어! 내가 이겼다고!
말도 안 돼! 말도 안 된다고!
머리 잘라! 머리 잘라! 머리 잘라! 이제 네 차례다. 이건 그 로봇이 쓰는 코어팝이잖아. 장착 완료! 예! 비켜! 너희는 내가 죽인다. 받아라! 응, 번개 쓰면 그만이야. 안 된다! 안 된다! 아무나! <laughs> 난 살았어. 얘들아, 공격해! 한꺼번에 들어오시겠다. 좋아, 가자!
악마보 도와줘!
응, 어쩔? 전기 맛 좀 봐야지. 너희가 살 길은 없어. 그러셔? 얘들아, 끝장을 내줘.
튀어!
야야, 줄무늬 봇. 누구사?
거기 싸울 만한 상대가 모여 있었군. 없애주마. 한꺼번에.